자, 십육 번 보면 마이너스 이랑 이십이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서 등차 수열을 만들었을 때 그 합이 백이십이었다 했거든. 마이너스 이 다음에 에이원, 에이투 이렇게 나열해서 에이엔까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십이 이런 상황이야. 그러면 가운데 얘들만 가지고도 항의 개수는 n개거든. 그러면 이 전체 항의 개수는 몇 개야? n개에다가 플러스 이만 해주면 되잖아, 맞지? 항의 개수가 n 플러스 이 개야. 자, 그럼 등차수열 합의 공식을 배웠을 때 S는 이분의 항의 개수 n에다가 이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d도 배웠고 이분의 항의 개수 n에다가 에이원 플러스 에이엔이라는 것도 배웠는데 이거를 반드시 그냥 n이라고 기억하면 안 되고 항의 개수라고 기억해줘야지 실수를 안 하거든. 그러면 여기서 합이 백이십이래. 백이십은 자, 이분의 항의 개수가 돼야 되니까 항의 개수 자체가 n 플러스 두 개인 거라. 그 다음에 여기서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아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십이를 집어넣으면 된다, 그지? 자, 그러면 이건 얼마야? 약분하면 십이잖아. 그러면 십이는 n 플러스 이니까 n의 값은 십이 되는 거.